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칠십 세 시민권자 부부는 은퇴를 앞두고 오래 고민 끝에 드디어 소셜연금을 신청했습니다. 평생 일하며 세금을 꼬박꼬박 냈으니 이제는 조금 숨을 돌릴 수 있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신청을 하고 몇 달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옆집 부부와 비슷한 조건인데도 매달 사백 달러나 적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부부는 처음엔 계산 착오일 거라 여겼지만 결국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연금 자체가 틀린 것이 아니라 신청 순서를 잘못 정해 생긴 차이라는 사실을요. 그 작은 실수가 은퇴 후 매달 수백 달러 차이로 이어지고 평생 손실로 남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 엘에이에 사는 김영수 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평생 운송업에서 일하며 세금을 납부했고 아내는 파트타임으로 이십여 년을 일했습니다. 둘 다 연금 자격이 충분히 있었지만 남편이 먼저 본인 연금을 신청하고 아내는 뒤늦게 배우자 연금을 추가하려 했습니다. 문제는 아내가 본인 연금보다 배우자 연금이 더 유리했는데 이를 제대로 따지지 않고 순서를 바꿔 신청하면서 결과적으로 적은 금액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매달 사백 달러 차이가 벌어졌고 이 금액은 부부가 은퇴 생활을 꾸려가는데 치명적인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아내는 평생 남편과 함께 노후를 준비했는데 단순한 순서 하나로 손해를 보게 될 줄 몰랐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박정희 씨 부부의 경우입니다. 남편은 육십팔 세, 아내는 육십육 세였고 두 사람 모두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빨리 돈을 받아야 안심이 된다는 생각에 남편이 먼저 연금을 신청했습니다. 이후 아내가 연금을 신청할 때 배우자 혜택을 함께 고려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아내는 받을 수 있었던 배우자 연금을 절반 이상 놓쳐버렸습니다. 두 사람은 매달 삼백 달러 정도 손해를 보고 있었고 십 년이면 삼만 달러 이상이 사라지는 셈이었습니다. 아내는 그 돈이 있으면 의료비나 집 유지비 걱정이 줄었을 텐데라며 후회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뉴욕에 사는 한인 부부 최 씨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평생 소셜연금 납부 기록이 많아 연금액이 높았고 아내는 일한 기간이 짧아 본인 연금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본인 연금보다 배우자 연금을 받는 것이 훨씬 유리했는데 부부가 정확한 정보를 몰라 아내가 본인 연금을 먼저 신청했습니다. 이 경우 배우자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었지만 이미 신청 순서가 잘못 잡히면서 일부 혜택이 줄어들었습니다. 아내는 평생 남편을 따라 이민 와서 가정을 지켰지만 단순한 행정 절차의 실수로 인해 은퇴 후 매달 수백 달러를 잃게 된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보여줍니다. 바로 연금 신청은 단순히 나이만 보고 정하는 것이 아니라 부부의 상황, 각자의 소득, 이력, 그리고 누가 먼저 신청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연금 제도는 복잡하고 작은 차이가 평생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소셜연금 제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부부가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본인 연금을 기준으로 신청할 수도 있고 배우자 연금 혜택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 연금은 배우자가 충분한 납부 기록을 갖고 있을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데 신청 시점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칠십 세에 신청하고 아내가 육십칠 세에 배우자 연금을 신청하면 훨씬 높은 금액을 받게 되지만 남편이 너무 일찍 신청하면 전체 금액이 줄어듭니다. 또한 신청 순서를 잘못 잡으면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좁아집니다. 본인 연금을 먼저 신청하면 배우자 연금을 선택할 여지가 줄어들고 반대로 배우자 연금을 먼저 신청하면 나중에 본인 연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나이와 소득 이력, 제도의 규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단순히 빨리 받는 것이 좋다는 생각으로 결정하면 결국 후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은퇴를 앞두고 연금을 서둘러 신청하는 이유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오래 낸 돈을 언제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혹은 연금이 줄어든다는 뉴스 때문입니다. 그러나 서두른 결정은 오히려 평생 받을 금액을 깎아먹습니다. 반대로 조금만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같은 조건에서 매달 몇백 달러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노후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부부가 함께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연금 제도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므로 본인 기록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의 기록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언제 신청할지, 누가 먼저 신청할지, 배우자 연금을 활용할지, 나중에 바꿀 수 있는지 등을 미리 계산해 두어야 합니다. 만약 전문가나 에스에스에이 상담을 통해 충분히 확인하지 않고 단순히 온라인 신청만 한다면 위에서 본 사례처럼 매달 수백 달러를 잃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노후에 필요한 것은 단순히 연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최적의 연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제도의 복잡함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실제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엘에이의 김씨 부부처럼 단 한 번의 순서 실수로 매달 사백 달러를 잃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식탁 위 음식, 병원비 혹은 자녀와 손주에게 줄 수 있는 도움으로 이어지는 차이입니다. 그렇기에 연금 신청은 반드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금은 우리가 평생 노력한 결과이자 노후의 버팀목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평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청 전 반드시 자신과 배우자의 기록을 함께 살펴보고 어떤 순서가 가장 유리한지 따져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노후의 삶이 안정되고 오랜 세월 땀 흘려 일한 대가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소셜연금을 어떻게 신청하느냐는 단순한 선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복잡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을 때는 본인 연금과 배우자 연금, 신청 시점, 세금과의 연계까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시각에서 왜 연금 신청 순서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손실을 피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소셜연금의 기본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본인 연금은 평생 납부한 세금 기록에 따라 결정되며 만 육십이 세부터 신청이 가능하고 만 칠십 세까지 늦출 수 있습니다. 늦출수록 매년 일정 비율이 더해져 금액이 커지고 반대로 일찍 신청하면 평생 줄어든 금액을 받게 됩니다. 문제는 부부일 경우 단순히 본인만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연금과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배우자 연금은 상대방의 연금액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 이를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 최종 금액이 크게 달라집니다. 전략의 첫 단계는 부부의 연금 예상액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에스에스에이에서는 온라인 계정을 통해 예상 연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칠십 세에 받는 금액이 월 이천오백 달러이고 아내의 본인 연금이 천이백 달러라면 아내는 본인 연금을 선택할 수도 있고 배우자 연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신청 순서가 중요합니다. 아내가 본인 연금을 먼저 신청해버리면 이후 배우자 연금으로 갈아탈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제한됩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배우자 연금을 선택하면 본인 연금과 조합해 더 유리한 결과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신청 시점 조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찍 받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배우자 연금은 본인보다 배우자가 늦게 신청할수록 함께 커지기 때문에 부부가 동시에 일찍 신청하는 것은 가장 손해보는 방식입니다. 오히려 한쪽은 늦게, 다른 한쪽은 상황에 맞춰 조금 일찍 신청하는 것이 최적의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연금을 늦추면서 최대치까지 키우고 아내가 배우자 연금을 선택하면 부부 합산으로 수천 달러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세금과의 연계입니다. 소셜연금은 일정 소득 이상일 경우 과세 대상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파트타임으로 일하거나 사공일 케이 같은 은퇴저축 계좌에서 인출할 계획이 있다면 연금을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 세금 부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연금을 일찍 받아 다른 소득과 합쳐지면 과세 대상 금액이 커져 세금으로 상당 부분이 빠져나갑니다. 반대로 연금을 늦추고 다른 은퇴자금 인출을 먼저 조절하면 세금을 줄이면서 동시에 연금을 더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금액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세금까지 포함한 전체 은퇴소득 전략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생존 배우자 혜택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부부 중 한 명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남은 배우자는 본인 연금과 생존 배우자 연금 중 더 큰 금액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연금을 늦게 신청해 최대치로 키워두면 나중에 남은 배우자가 더 큰 금액을 이어받아 평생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연금을 서둘러 줄여버리면 남은 배우자까지 평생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연금 신청은 단순히 본인만이 아니라 배우자의 노후 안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신청 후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소셜연금은 한번 신청하면 되돌리기가 어렵습니다. 아주 제한적으로 신청 후 십이 개월 안에 취소할 수 있지만 그마저도 받은 금액을 전액 반납해야 하고 이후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 즉, 대부분의 경우 신청 시점과 순서가 평생 고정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청 전에 전문가 상담이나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장 유리한 방안을 찾는 것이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부부의 건강 상태와 기대 수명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연금은 오래 살수록 늦게 신청한 사람이 유리합니다. 따라서 건강 상태가 좋고 장수 가족력이 있다면 늦출수록 더 이익이 됩니다. 반대로 건강에 문제가 있어 오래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면 일찍 신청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므로 부부가 솔직하게 논의하고 현실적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연금 신청은 단순히 연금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은퇴 재정 계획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택, 의료비, 은퇴저축, 세금, 그리고 자녀 지원까지 모든 요소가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연금 신청 순서 하나 잘못 잡아 매달 사백 달러를 잃는다는 것은 곧 노후 생활의 안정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같은 조건에서도 훨씬 안정된 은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부부의 연금 전략은 다음과 같은 흐름을 따라야 합니다. 먼저 각자의 예상 연금액을 확인하고 배우자 연금과 생존 배우자 혜택까지 계산합니다. 다음으로 언제 누가 먼저 신청할지 순서를 정하고 세금과 다른 소득원과의 관계까지 따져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 상담을 통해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불필요한 손실을 피하고 오히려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노후는 한 번뿐이고 연금은 평생 이어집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평생을 바꿀 수 있지만 반대로 현명한 선택 하나가 평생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를 앞둔 부부라면 반드시 연금 신청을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당장은 작은 차이처럼 보이더라도 앞으로 수십 년을 살아가며 그 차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결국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금은 단순히 언제 신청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신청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순서 하나로 매달 수백 달러가 갈리고 배우자의 미래까지 달라집니다. 전문가와 함께 전략을 세워 미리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입니다. 엘에이의 한 부부처럼 똑같이 평생 세금을 냈는데 단순한 순서 실수로 매달 사백 달러를 잃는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 실수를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정보와 준비입니다. 제가 전문가로서 드리고 싶은 마지막 조언은 이렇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지금 당장 에스에스에이 계정을 확인하고 부부가 함께 앉아 서로의 기록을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신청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노력이 평생의 차이를 만들고 안정된 노후를 지켜줄 것입니다.